여름방학이나 또 직장인분들의 여름 휴가, 칠월 마지막 주인 다음 주에 주로 겹치죠. 그만큼 가족 단위 휴가 계획도 다음 주로 미뤄둔 분 많을 텐데요. 그래서 이번 주말 교통량은 평소 주말에 비해 줄어들겠고 게다가 비 예보까지 있어서 다소 혼잡 수준에 그치겠습니다. 토요일 지방까지는 원활할 때보다 짧으면 사십 분, 길면 한 시간 이상 늘어나 최대 이만큼 예상합니다. 그중 강릉까지는 네 시간 십 분으로 평소보다 한 시간 반 정도 더 걸리겠는데요. 단 이건 고속도로 요금 소관 소요 시간이라서 댁에서 고속도로 진입까지의 시간도 같이 고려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방 방향 정체 영동선은 아침 일곱 시 무렵 서용인 분기점에서 시작돼 점차 마성에서 이천, 만종에서 새말 통과가 특히 어렵겠고요. 경부선은 아침 여덟 시쯤 남사 진위나들목부터 정체가 나타나 오산과 북천안, 옥산 부근에서 최대 혼잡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다음 일요일 서울 방향 흐름은 어떨지 그래프로 만나볼까요? 네, 정체가 오전 열한 시부터 증가해 오후 네 시쯤엔 절정을 나타내고요. 저녁 여섯 시 이후 큰 폭으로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오전 열한 시 이전이나 아니면 저녁 식사 후 출발이 낫겠네요. 최대 혼잡 구간 경부선은 옥산에서 목천, 안성에서 남사진위 구간으로 예상하고요. 서울 양양선은 양양과 인제 또 설악 부근에서 어렵겠는데 특히 설악에서 선동 구간에서는 이번 주말 통틀어 가장 긴 정체를 나타내겠습니다. 최근 삼 주간 발생한 고속도로 사고 사망자 중 열세 명은 졸음 및 주시태만이 원인이었습니다. 같은 기간 같은 원인의 연평균 수치보다 이번이 세 배 이상 많아진 건데요. 덥고 습한 여름철 몸도 축나고 지치기 쉽죠. 휴게소나 졸음쉼터에서 꼭 쉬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말 고속도로 교통예보였습니다.